예, 안녕하세요. 미국에서 잘나가는 술의 재키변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제가 아, 많이 팔아본 아, 리슬링이라고 하는 한 와인을 갖다가 한 다섯 가지 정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리슬링이라고 하는 그 와인, 그러니까 리슬링 그러면 그게 포도, 그 청포도인데요. 독일이 원산지인 그 청포도인데, 아, 그 와, 포도로 만든 와인을 갖다가 리슬링이라고 부르는데, 아, 이게 독일에서 좀 많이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서도 많이 만드는데, 어, 제가 제일 먼저 보여드릴 게 선가든이라고 하는 리슬링 와인인데요. 이거는 칠백오십 기준으로 제가 십 불 받고 있는데, 어, 이건 독일산이에요. 리슬링 와인은, 어, 좀 약간 좀 단맛이 이렇게 나는 그런 와인인데, 어, 샤도네이나 뭐 서비앙 블랑만큼은 물론 잘 나가진 않지만 그래도 꽤, 어, 꾸준하게 나가는 그런 그 와인이에요. 그 다음에, 어, 릴렉스, 이것도 독일산인데 이거 제가 칠백오십 기준으로 이것도 십 불 받고 있는데 이것도 상당히 많이 나가더라고요. 이, 이 릴렉스라고 하는 이 리슬링 와인. 그 다음에 이제 켄들 잭슨에서도 리슬링을 갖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거는 제가 칠백오십 기준으로 십사 불 받고 있는데 이 켄들 잭슨, 이건 캘리포니아 와인인데 켄들 잭슨 그러면 그 이름이 워낙 크기 때문에 어, 어떤 종류의 그 와인을 갖고 만들어도 뭐 피노나 캐비넷 소비뇽, 멀로, 뭐 소비뇽 블랑 모든 와인이, 어, 상당히 이렇게 잘 나가더라고요. 그 다음에 미국에서 이제 그 리슬링을 잘 만드는 데가 어디냐면은 그 워싱턴 State, 거기에 그 저기 컬럼비아 밸리라고 하는 그 지역이 있는데 거기서 특히 그 리슬링이라는 와인을 갖다가 잘 만드는데, 어, 이거 그 워싱턴 State에서 나온 거 쿵푸걸이라고 하는 건데요. 이거 칠백오십 기준으로 제가 십사 불 받고 있는데 이것도 상당히 잘 나가요. 그 다음에, 음, 이것도 워싱턴 State, 어, 콜롬비아 밸리에서 나온 그 만든 그 와인인데 샤토 셰미셸이라고 하는 그 리슬링인데 이게 칠백오십 기준으로 제가 십이 불 받고 있는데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장사하면서 가장 많이 팔아본 리슬, 리슬링이라 그러면은, 어, 이거 샤토 셰미셸 이 리슬링을 갖다 가장 많이 팔아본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리슬링 그러면은, 어, 특히 언제 많이 나가냐면은, 어, Thanksgiving 때 전후해 갖고, 어, 이 리슬링이라는 와인은 이제 그 터키하고 그렇게 많이 잘 어울린대요. 그래갖고 어, 미국 사람들이 보통 Thanksgiving 때 꼭 그 칠면조 그 터키를 갖다가 꼭 먹는데 이 와인을 갖- 하고 어, 그 터키를 갖다가 어, 먹을 때 이 와인을 갖다가 그렇게 많이 마시더라고요. 그래서 막 기회가 되시면 한번 어, 터키 드실 때 한번 이 와인 try 보시고 어, 터키가 만약에 좀 구하기 힘들면은 치킨하고도 상당히 잘 어울린다니까 어, 한번 좀 꼭 try 좀 한번 해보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와인은 이제 아닌데 제가 새로 물건을 하나 갖다 놓은 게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보드카인데 보통 어, 이 벨베도에서 나온 그, 이, 이게 regular 벨베도인데 이게 제가 칠백오십 기준으로 이거 삼십 불 받고 있거든요. 보통 벨베도 그러면 한 삼십 불대면은 보드카가 좀 비싼 편에 미국에서는 속하는데 어, 그레이구스하고 시락에 이어서 어, 이게 한 세 번째로 그래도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이 벨베도. 물론 그레이구스하고 물론 시락이 훨씬 많이 나가지만 근데 좌우간에 여기 벨베도 여기에서 요번에 뭐가 나왔냐면은 어, 벨베도 헤리티지, 헤리티지 백칠십육라고 하는 이 보드카가 나왔는데 이거는 어, 칠백오십 기준으로 제가 이제 삼십육 불 어, 받고 있는데 얼마 전에 제가 갖다 놨는데 한번 이 보드카에도 좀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어, 보시라고 제가 어, 한번 가져와서 이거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어, 미국에서 어, 잘 나가는 와인, 아, 리슬링이라고 하는 그 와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